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이사장 전재범입니다. 어, 후보 공약에서 약속드린 바와 같이 우리 협회 대표님들께 신속하고 또 정확한 우리 화물업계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어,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사실 저도 이런 어, 유튜브 방송을 제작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어, 많이 어설프고 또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앞으로 회를 좀 거듭할수록 조금씩 어, 개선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첫 순서는 어, 지난 유월 이십사일 이사장 선거 이후 오늘까지 한 열흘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. 그동안에 어, 지난 일정과 또 진행 상황을 어, 보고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주에는 어, 연합회에서 우리 연합회장님과 미팅 겸 또 상견례가 있었습니다. 거기에서 저는 어, 앞으로 이제 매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제가 연합회를 방문을 해서 연합회 부회장님 그리고 상무님과 주례 업무 미팅을 제안을 했습니다. 경기협회 회원사 그 여러분들의 민원을 연합회와 다이렉트로 전달을 하고 소통을 할, 어, 그럴 계획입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또 전임 이사장님과 업무 인수인계가 있었습니다. 경기도 육군단체 모임에 참석을 해서 미팅 및 또 상견례를 가졌습니다. 어, 우리 화물협회가 주도해서 경기도 그 개별 화물협회 그리고 경기도 용달 화물협회와 매월, 어, 월례 업무 회동을 제안을 했고 현재 일정을, 어, 조율하고 있습니다. 향후에는 그 화물연대 서울 경기지부와도, 어, 소통 채널을 가동할 그럴 계획입니다. 어, 다음에는, 어, 제삼십일 대 임원을 선임하는, 어, 전형위원회가 있었습니다. 이번, 어, 전형위원회에서는 공평 그리고, 어, 균등이라는 큰 원칙으로 이제까지 이사회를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우리 화물업계 대표님들을 위주로 선임을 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보다 많은 대표님들께 공평하고 또 균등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지난 선거에서 젊은 일꾼 전재범이 달립니다 라는, 어, 캐치프레이즈로 화물업계의 위상과 또 품격을 높이겠다는 그런 공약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저는 화물업계의 위상과 또 품격을 높이는 것이 우리 업을 더욱 안정적으로 지킬 수 있고 또 우리 업을, 어, 번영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, 어, 위상과 품격이란 양보와 배려 그리고 존중과 겸손의 자세입니다. 우리 화물업계는, 어, 과거와 다르게 지금까지 많은 도약과 성장을 해왔습니다. 이제는 위수탁 차주님들 그리고 경쟁업체와 또 양보와 배려가 있는 그러한 공정한 경쟁을 해야 하고 또 상대를 존중하고 또 겸손한 마음을 갖춘 그러한 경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화물업계의 위상과 품격을 높이겠다는 그러한 포부로 앞으로의 경기도 화물협회를 어, 이끌어가고자 합니다. 오늘 어, 첫 유튜브 방송을 이렇게 마치면서 화물업계의 미래를 향한 우리 대표님들의 많은 동참을 어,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